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이천십팔 년 삼월 모의고사 고삼 수학 가형 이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삼월 모의고사 수학 나형은요, 음, 이미 누나수학 채널에 업로드 되어 있고요. 작년에 찍었습니다. 네, 고이, 고일 수학 기출문제 풀이 강의 올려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어, 수학 가형도요, 고삼은 고이에 어려웠던 문제 중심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구-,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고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습니다. 에프일이 이고 에프 프라임 일이 이고요. 자, 이렇다고 했어요. 함수 에이치엑스가 이런데 에이치 프라임 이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자, 일단, 음, 저는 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일엑스 지엑스. 자, 얘는요, 역함수죠. 네. 어, 이게 복잡해 보이니까 케이엑스라고 놓, 놓아볼게요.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는요, 케이엑스 지엑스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음, 이제 에이치 프라임 엑스를 구해볼게요. 그러면 K 프라임 K 프라임 X 곱하기 지엑스 플러스 케이엑스 G 프라임 X. 근데 우리는, 음, 여기서 H 프라임 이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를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이 지 이 플러스 K 이 G 프라임 이. 자, 일단, 어, 얘는요, 음, 얘는 K 프라임 이는, 자, 얘는 F, 자, 얘 뭐예요? F 함수의 역함수였잖아요. 역함수의 미분법을 통해서 요 값이 이분의 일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네, 이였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지 일은 지 이는요, 음, 여기서 요 부분을 이용을 해주세요. G, F, X는 F 프라임 X이다. 근데 여기다 일을 대입을 하면은 이죠. 그 얘는 일이니까 이죠. 지 이는 그래서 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기다 옆에 쓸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자, 케이 이는요 일이죠. 일 곱하기 G 프라임 이는 몰라요. 음. 우리는 여기서 이제 다 아는데 얘만 몰라요. 얘를 이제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자, 요 함수를 한번 보세요. G, fx, f prime x 얘를요, 양변을 미분을 해볼게요. G prime fx 곱하기 f prime x. 그쵸? 이게 이제 일을 대입할게요. 얘가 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쵸? 이인데 G'이니까 얘가 이, 아, G', 아, 얘는 아직 모르는 거죠? 다시 쓰면 G' 이 곱하기 이는 F', 자, 두 번 미분한 값 일이에요. 이제 우리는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값을 알아야 돼요. 아직 우리 에프엑스를 뭐 미분을 아직 안 했잖아요. 에프엑스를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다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일 더하기 a 더하기 b, 이는 이. 그럼 a 더하기 b는 영. f prime x는 얘를요, 음, 생략할게요. 자, 미분해서 다 풀어주면 이렇게 생긴 식이 나옵니다. 이렇게 생겼겠죠. 이엑스. 음. 그랬을 때 이 값은 f prime 일을 한 값이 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b가 어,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하면은 a는 마이너스 이, b는 이. 그래서 fx 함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이의 x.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했던 음, 이 부분이 삼이 나오고 그래서 전체 값은 사가 나옵니다.